예, 오늘부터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 6번에 걸쳐서 말씀을 함께 읽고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그런 편지입니다. 6장인데 핵심적 주제는 오늘 1장 첫 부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른 복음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한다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면 이 갈라디아서를 잘 읽어봐야 합니다. 물론 십자가 복음의 핵심은 로마서에 아주 잘 자세히 나와 있는데, 로마서의 축소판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라고 말할 정도로 그걸 또 한번 축약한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알려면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우리가 잘 또 연구하고 또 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적인 이 내용은 일종의 변론 같은 그런 형식을 띠고 있는데, 다른 복음이 없는 이제 그 이유, 이거를 바울이 계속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것이 아니라 이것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우리가 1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복음을 전한 사람을 봐라. 이제 일단 이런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 사람을 보면 이 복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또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알 수가 있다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기 자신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 복음, 다른 복음이 없다는 것을 이제 변증, 변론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앞으로 계속 읽어나가면 바울이 말하는 그 다른 복음 전하는 사람이 누군지, 또 그 다른 복음의 내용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갈 수가 있는데, 그것은 당시 이제 유대주의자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들은 아직도 그 유대인의 전통, 율법, 여기에 많이 얽매여 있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문제를 이제 생각할 때에 구원이 예수님을 믿는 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플러스 알파가 있다. 그 플러스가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는 길은 율법을 지켜야 되니까 할례도 받아야 되고 등등 이런 것으로 이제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방인들이 많겠죠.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이 그래도 자기네들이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자꾸 가르치는 내용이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이렇게 흐리게 함으로써 다른 것들을 자꾸 추가하고 이름으로써 큰 혼란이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아주 단호하게 다른 복음을 쫓지 말라는 것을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서신서인데 다른 바울이 보낸 전체 13개의 서신서들과 비교해보면 아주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보통 바울이 보낸 서신서는 이제 축복하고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하고 이제 안부 인사를 한 후에 뒤에 이어지는 것들은 다 칭찬을 합니다. 칭찬도 하고 또 감사도 합니다. 너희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노라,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리고 그들이 잘한 점들을 칭찬을 한 후에 이제 뭐 그들이 잘못한 거나 또 권면할 것들을 쭉 해나갑니다. 심지어 고린도전서 후서 읽어보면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타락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칭찬을 역시 그래도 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갈라디아서는 그런 게 없어요. 칭찬도 없고 감사도 없습니다. 막바로 바로 직격탄을 쏘는 이제 그런 편지인데, 5절까지가 이제 그런 안부 인사잖아요. 일종의 뭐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하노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아멘 하고 5절에 끝난 다음에 6절이 이제 여기에 칭찬, 감사 이렇게 나와야 될 위치에 안 나오는 거예요. 바로 뭐부터 얘기하는가? 6절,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하면서 이렇게 질책을 한 후에 그런 것을 전하는 자들을 막 저주하는 거죠. 바울은 사랑의 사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굉장히 대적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저주를 막 8절, 9절 막 이렇게 저주를 하는데 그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저주하고 있어요. 그게 천사일지라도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또 설령 자기들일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10절, 11절 계속되는 것은 왜 다른 복음이 뭔지, 다른 복음이 아니라 이 복음을 쫓아야 되는 이유가 뭔지 이런 걸 하나하나 설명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쭉 또 이제 앞으로 깨닫게 될 텐데, 우리가 이 장면에서 깊이 생각할 것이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런 일들이 오늘날 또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1000만 성도라고 하는데 어느덧 교인의 수가 줄어서 뭐 900만, 970만, 또 심지어는 870만 이렇게 얘기도 해요. 근데 그 이단의 수가 무시 못할 정도로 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중에 100만, 150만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단의 수가 많죠. 이단이라 하면 이 다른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고 쫓는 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단의 대표적인 예는 이만희 교주에 의한 그런 신천지가 있고, 또 하나님의 교회라 해서 이렇게 여자 하나님을 얘기하고 그렇게 장길자를 얘기하고 하는 그런 식의 또 이단이 가장 대표적인데, 그 외에도 우후죽순처럼 많은 이단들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 이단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그거는 이렇게 감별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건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깨달음이라는 이런 얘기를 자꾸 해요. 뭘 깨달아야 구원받는다는 것이죠. 근데 그 논리가 이 뿌리는 1세기, 2세기에 있었던 영지주의에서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갈라디아에서는 지금 유대인의 어떤 유대교적 그 이단을 설명하고 있지만, 사도 요한이라든지 또 베드로 후서라든지 유다서에서 또 말하는 이단의 형태는 그런 논리, 깨달아야 구원받는다는 영지주의. 그러니까 그들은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온 것도 부인하는 것이, 성육신도 부인하고 오직 인간의 육체를 상당히 그렇게 나쁘게 보면서 이 깨달음, 지식, 뭐 이래야 구원받는다는 그런 영지주의들이 또 이단이 횡행했던 것이 그때 당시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오늘날 이렇게 계속 이 맥을 같이 하고 맥을 연결하고 있는데, 그들은 결론은 뻔한 거죠.
왜 자꾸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게 필요하다고 얘기하는가? 다른 교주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교주인데 자기를 믿게 하려고 하면 결국은 이 십자가 복음을 흔들어야 되거든요. 이거 갖고 부족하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건 다 사람들의 소망인데 어떻게 구원을 받을까? 요거 가지고 안 되니까 나에게 와라. 나에게 와서 깨달아야 된다. 그러니까 뭐 이만희는 인뗀 자라고 요한계시록에 인뗀 자가 자기라고 자꾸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누가 이만희를 믿겠습니까? 사람이 지금 80, 90, 뭐 이제 거의 죽어가는데, 그 사람 이제 죽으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또 다른 누군가를 대체자를 또 만들겠죠. 마치 안상홍에서 죽으니까 안상홍의 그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지 않고 안상홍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다가 죽고 나니까 이제는 그 몇 번째 부인인지 모르겠는데 장길자라는 여자를 또 내세워서 이렇게 이제 교주 바톤 체인지를 할 거예요. 통일교도 문선명이 하다가 지금 또 그 아들들이 하고 뭐 이렇게 그들은 또 명맥을 유지할 것이긴 한데 그들이 주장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런 교주에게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 그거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성경만 갖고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통일교는 원리강론이라는 또 부가적인 또 미국 이런 외국의 이단은 몰몬교가 있잖아요. 이들은 또 몰몬경을 집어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마지막에 보면 이 성경을 더하거나 빼면 그만큼 또 저주를 받고 구원에서 배제된다는 말씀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또 이만희 쪽은 이걸 믿게 하려고 비유풀이라는 걸 소위 하죠. 비유풀이는 정말 우스운 거죠. 그것은 자기네들의 결론을 딱 내려놓고 이 결론으로 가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해석이 안 되니까 그걸 비유라는 교묘한 트릭을 써가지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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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비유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비유는 비유 자체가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런 것인데 그 비유풀이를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막 연결한다고 아주 저도 그 책을 다 읽어보고 옛날에 이단에 빠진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걸 교육을 시키려고 살펴봤어요. 근데 졸렬한 거예요. 그 보면 우리 이제 보통의 목사들의 지식만 갖고도 그들의 이 교리가 너무 허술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참 신기하게도 이 성경을 잘 모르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런 논리에 빠져가지고 그 젊은이들이 많이 또 쫓아가는 이제 그런 안타까움도 있는데, 여하튼 이게 왜 나쁘냐? 여기 한번 빠지면 못 나와요. 못 나오고 한번 빠지면 결국은 구원의 길에서 배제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갈라디아서 계속 말씀 읽어가겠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인데 이단들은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을 등에 업습니다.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또 하지 않으면 또 안 되니까 그래서 자칭 재림 예수들이 우리나라에 속출했고 벌써 거쳐간 이단들의 수가 몇백 명 많이 있어요. 근데 다 그들은 명멸하는 게 또 사라지고 사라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2000년의 기독교 역사를 우리가 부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서 2000년에 예수님 오시고 성령님 오시고 2000년 동안에 이 기독교 역사를 성령이 인도하셔서 그동안 여러 잘못된 교리들을 바로잡아서 지금까지 온 결론인데 그걸 이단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다 날려버리고 내가 계시를 받았다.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자기가 재림 예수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요한계시록에 봐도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징조 중에 하나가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라고 자칭 이야기하는 적그리스도의 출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어리석게도 이 이단을 쫓아가서는 안 된다. 바울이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는 대로 이 이단을 쫓아가는 걸 난 참 이상하게 여긴다. 그들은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죄도 다 사하시고 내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깨달음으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다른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이 바로 구원의 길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어지는 계속 말씀은 바울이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바른 복음인 이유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기 때문이다 하는 걸 여기 설명을 하고 있어요. 비록 자신은 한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이렇게 했지만 결국 예수님 만났는데, 그런데 자기가 온 기원을 여기서 이렇게 설명하는 걸 들어보면 바울은 뱃속에 있을 때부터 15절 보십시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이렇게 바울은 자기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셨다. 그렇게 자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전하는 이 복음이 옳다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장의 내용이 이제 뒤에 부분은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1장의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러한 분명한 진리에서 벗어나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혹여나 다른 복음을 전하려는 자들이 있다면 우리가 대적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땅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을 확실하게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